오케이, 우선.
카링 족밥이잖아.
아, 친창 알림 안 껐음, 이런 쇼발. 걸었어요.
안 빠졌어요.
네.
프레이.
27초.
26초.
오케이. 초록 더 올려요.
여보, 흑운 사라지면 오른쪽으로 뛸게요.
한 대 맞고 가자.
네.
오케이,
보고. 돌극들.
음.
이렇게 오른쪽으로 유도할게요.
풀리면 한 대 더 맞자.
응.
오케이, 받았고.
맞고. 회전목.
쟤네 뭐죠?
그럼 맞아놨어?
네, 오른쪽 안 가지네.
오케이, 벨 좋아요.
제가 왼쪽 갈게요.
오케이.
네.
왼쪽 켜버릴까요?
빨실 맞자. 아,
오케이, 안 킴? 아, 켜졌다.
켜졌다, 켜졌어. 위로 올라와요.
초록 한 더 맞을게 우리가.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패턴 좀만 맞춥시다.
오케이, 굿.
왼쪽에서 할게요, 그냥.
됐다 이러면. 안 맞아도 되겠다.
됐어, 됐어.
응. 빨리 그만.
예, 괜찮, 괜찮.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
혼돈 패턴 맞을게요.
응. 패턴 살짝, 어이구, 26초.
16초.
패턴 살짝 맞춰, 그래.
빨시 안 맞으면 돼.
응.
네.
오케이, 받았어.
맞을게요. 여기까지.
위로 갑시다. 위에 올라오면 있기.
응.
아, 바보 됐다.
뭐하니?
예, 그냥 내려봅시다, 이거. 제발. 26초 즉사.
여기도 안 봐주니?
아이씨. 돌 바보 됐어.
<laughs>
아, 이거 언제 고치냐.
오리진 걸어주시면.
중국길 날렸다.
이거 중국딜 하지 말고 그냥 위에 올라가자.
한번 입고 할까요?
아, 그냥 존버 합시다.
오른쪽 애매하잖아요.
아, 저 이거 켜지겠다.
오케이. 아,
혼돈, 이거, 혼돈 극딜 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초록 우리가 맞을게. 노랑 혼돈 좀 맞아주세요.
네, 네, 패턴 좀 맞을게요.
너랑 나도 맞을게. 같이 맞아주세요.
네.
조금만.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오케이.
이제 초록 쪽, 초록.
빨시 맞아야 돼, 빨시. 아니, 빨시란다.
어차피 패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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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턴.
초록, 초록.
네, 초록 맞았어.
굿.
확인.
아니야.
아.
애매하다.
즉사 있어, 즉사 있어.
오케이.
아, 얘 어디까지 들어가?
내려올게요.
즉사 조심.
저 조심.
초록 좀만 더.
오케이.
자, 51초.
51초. 오른쪽.
오케이. 오, 위에 켜졌어.
제가 왼쪽.
저 오른쪽 유도할게요.
빨실 조금만.
공기 살짝 모자라요?
오케이.
초록 맞네.
왼쪽 안 켜졌죠? 오케이.
네, 안 켜졌어. 차징 시작할게요.
네, 올라오면 갈게요.
올라왔어. 돌 좀만 더, 좀만 더 치자. 가자. 돌 극딜. 돌 못 맞아줘요. 극딜 중.
네.
네, 초실 조금 맞을게요.
여기까지 못, 이거 더 못 맞아.
초록.
빨강 맞아야 돼, 빨강.
오케이, 즉사 빠졌어. 51초.
아, 씨발.
빨강 확인.
빨실 맞아줘, 빨실.
오케이.
제가 오른쪽.
이거.
아이고. 딜할게요. 저 리레디 일가서 프레이.
이 켜졌어요.
오케이.
오른쪽?
오케이. 초실 맞을게.
깠어요.
패턴 살짝 맞을게요.
빨강 그만.
응.
확인.
중극딜 무리하게 안 해도 돼.
응.
혼돈 살짝 빨아가줘요.
네.
즉사 10초 전.
오케이.
오케이, 그만 빨게요.
소실을 좀, 패턴 좀 맞죠?
초실, 초실.
네.
즉사 빼고 가자.
2층. 즉사.
즉사 50초.
10초.
바로 왼쪽 가자.
패턴 맞았어.
초실 조금. 감사합니다.
초록 좀 맞아주세요.
음,
응, 안 봐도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어디.
어휴,
초록 한 번 더.
응. 오케이, 여기까지.
빨실도 살짝 한 대 정도.
저만 맞을게요.
오케이. 둘 다 맞죠?
응, 같이 봐야 되겠다.
어휴. 빨실?
빨강, 빨강.
오케이.
응, 맞았어, 맞았어.
오케이.
위에 킬게요.
왜 켜주세요?
즉사 5초 전. 즉사 빠졌어요, 50초. 아, 못 켰어요?
제가 왼쪽 갈게요.
어디 있지? 아, 왜 저기 있냐?
응.
<laughs>
아,
즉사 피하다가 절로 갔네.
이거, 아, 초록 좀 맞아야겠다.
빨초, 빨초 맞을게.
오케이.
응.
이거 오리진 안 쓸게요.
아이고, 애매하다.
됐다, 됐다. 빨강만 맞아도 돼.
위에 킵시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초실 가능한가요?
빨강, 빨강, 노랑, 노랑 그만, 노랑 그만.
빨강.
응, 방금 맞았어요.
오케이.
초록, 초록, 초록.
초록 맞아.
이거 초록 조심. 혼돈 패턴 초록.
위부터 끼자, 천천히.
응.
응.
오리진 아낄게요, 그냥.
응? 선생님 저 오른쪽 뛸까요?
오리진 아끼자, 아끼자.
네네.
아끼자, 아끼자.
혼돈 피 10%밖에 안 남아서. 초록 조금만 더 맞아주시겠어요?
님 정신력 가입 안 되는데.
괜찮아, 괜찮아.
오른쪽. 초록 맞아줘요, 초록.
초록, 초록.
패턴 지금 바뀐데.
응.
나이스.
굿.
안정화?
14, 3초 전.
싸, 오케이, 오케이.
빼고 가자, 여기서. 이렇게, 50초.
49초. 오케이, 가자.
오리진 쓸 거예요?
오리진 안 쓰지 말자.
네, 아낄게요.
오케이, 혼돈 끝나면 군기 와줘.
네.
예, 저, 천천히 할게요.
그냥 나 그만할게요.
오케이. 나머지 할게요.
그만해봐. 나 솔직히 걸려있어.
오케이, 오케이.
솔직히 못 찾.
여기까지, 여기까지.
찾았어, 찾았어.
까겠습니다. 내려오면.
1.6.
응.
좀만 더 갑시다.
혼돈 4.2%?
0.7.
예, 여기까지.
여기까지. 8.
하고 돌아요. 패턴 한번 먹고.
오케이.
야, 초록, 초록.
초록 모자라?
응.
오케이.
오케이.
즉사 조심.
응. 빼볼게요.
제가 오른쪽 갈게요.
8.
1층.
나 될 것 같아.
이거 극딜 아낄게요, 저희.
즉사. 36.
이거 경쟁력 관리해야 돼요. 너무 죽었다.
한번 줄게요.
와, 0.1% 켜지네, 씨.
아,
넘어갈까?
나이스.
예. 그래서 36초.
음, 음.
30초 남았어.
아, 극딜 아끼려다가 해방무적을 날렸네.
빨강 맞아야겠다.
응, 빨강 맞을게요.
그냥 써야겠다.
노랑도 맞을게.
8.
빨강 세게 노랑.
응.
2층, 2층 오른쪽.
즉사 36초.
음. 그거 극딜 40초.
저
나 리레 1분 정도?
오케이, 1분 있다. 맞아.
2분 그냥 날려가지고 해방무적 받아서 이것만 기다려야 돼.
오케이, 다 돌리고 가자.
네네.
안전하게.
2층 오른쪽. 즉사 이제 고동.
그래서 5초 전.
빨강 맞아줘, 빨강.
응.
오케이, 오케이.
초록 모자라? 초록 살짝.
셀.
1층 오른쪽. 즉사 있어요?
네.
오케이, 초록 맞아놨어.
<clears throat> 오케이, 괜찮.
맞았고.
해방무적 2분 남았어요.
1층 오른쪽.
긴.
즉사 조심.
빠졌어.
뭐야,
다음 17초, 17.
17초.
뭐야, 갈 뻔했. 1층 오른쪽이었구나, 씨.
제일 마지막 남은 사람은 얼마지?
제가 2분 좀 안 남았어요.
오케이.
1분 한 30초 정도? 괜히 아끼다 똥된 케이스네. 아.
초록 좀 맞아줘, 초록 좀.
응. 오케이, 굿.
오케이, 오케이. 빨간 그만, 빨간 그만.
돌 좀만 더 낮춰주면 좋긴.
네. 빨간 그만 팔아.
1층 왼쪽.
그거 조금 한 대만, 한 대만.
빨실.
좀 맞을게. 패턴 맞을게.
빨시 그만 맞고.
어.
50초 남았어요.
됐다, 됐다, 됐다.
50초.
빨시 한 대만.
자, 10초 전, 5초 전.
됐어.
위치.
됐다, 됐다. 요거 유지하자.
1층에 있나?
2층 왼쪽.
즉사 온, 즉사 온.
2층 왼쪽?
2층에서 빠져요.
오케이, 즉사 온이에요.
빠졌어요.
즉사 빠졌어.
왔어요.
14초.
2층 즉사. 나이스. 1층 오른쪽.
1층 오른쪽, 1층 오른쪽.
30초 남았어요.
네.
텔.
텔.
1층.
1층 왼쪽.
1층 왼쪽.
예.
게이지 괜찮다.
텔.
2층 왼쪽.
15초 남았어요.
맛있죠, 이제?
가자 이제.
여기
내려오면 때리자.
5초. Nice.
오케이. 오케이, 잘 맞았다, 한 대.
Good good.
지금.
걸었어요.
네. 어이구. 빨린다, 빨린다.
돌, 돌.
이야.
돌 빨린다, 이거.
오케이, 바로.
돌 가면 안 돼? 어.
바로 공기로 지원 좀.
확인, 확인. 네네, 공기로.
나도 군기 가 있을게.
네네. 어이.
저 혼돈 있을게요.
터지는 것 같네.
바닥 발판차. 돌 천천히 갈게요. 저도 공기 갔다 와.
네.
오케이. 좀만 더.
더 빨아야 돼, 더.
전 실 안 맞아요.
오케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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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넘어갈게요.
그만, 그만, 그만.
단추 조심. 아, 천천히 안 맞을게요, 이제.
정합시다.
빨리 마시.
조심, 조심.
<clears throat> 빨실 한 대는 계속 맞는다는 마인드로 하면 돼요.
오케이.
단추 조심.
저 혼돈에 있어요.
오.
네.
오케이.
음.
빨리 맞지 마. 오.
빨리 그만, 빨리.
저 단추.
어. 저 단추 조심. 나중에.
납치. 아.
아, 칼이 어그로 또 빠졌네. 초록, 초록?
빨리 그만, 빨리 그만.
패스 그만, 그만, 그만.
빨실 봐, 빨실 맞자, 빨실 맞자. 빨실 피해야 돼 이번에.
네, 피할게요.
오케이, 굿.
오케이.
이번에 맞을게요. 조금만.
슈발.
씨발. 빨강?
빨실.
응. 잠깐만.
아마 이번 실 보고 차징할 듯.
네.
예.
오케이.
빨강 세게 좀 맞아줘.
네.
오.
이거 표정이 맞을 맞는데.
아이고.
한 번만 더 보자.
한 번 더 봐야 돼.
응. 나 혼돈 와 있어.
네. 오케이.
오케이, 고.
오케이.
예.
갈게요.
저거로 아직 안 빠졌고. 야, 씨. 아우, 슈발. 밀치기.
예, 게이지 좋다.
오케이, 좋아요.
응.
단추예요, 전판이. 조심.
괜찮아, 괜찮아.
아, 맞. 혼돈자리구나.
빨실.
네.
혼돈 살짝 있을게요.
네.
네.
빨리 그만.
다시 돌로 갈게요. 돌로 갈게요.
그냥 실 맞을게요. 오케이, 됐다.
오케이, 나이스. 오, 단추.
빨실 맞아주세요.
네.
빨초.
8초 확인. 조심. 야. 에이씨. 이번엔 좀 누워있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혼돈 가 있을게요, 살짝.
네.
소실도 맞아야 됐다.
빨실 맞지 말고. 이번 실 보고
빨리 그만.
받아놓을게요.
차징할게요.
네.
오케이. 오케이, 됐다.
오케이. 네, 시작.
도어는 끝.
단추.
네, 이대로만 갑시다.
네.
어우, 정신이 좋은데?
저 혼돈? 나만 죽었어? 이거 3타에서. 이런. 손조심.
<clears throat> 혼돈이 좀 많이 까지긴 했네.
혼돈?
음.
딜 살살 넣어야 할 듯.
네, 살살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 나이스. 조실한데?
돌 초록 좀 맞을게요.
오, 씨발.
안 맞을게요.
혼돈 당했다, 씨발.
혼돈
혼돈, 혼돈, 혼돈 가 있을게요.
잠깐만.
혼돈 가 있을게요.
예, 혼돈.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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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돌 모자라. 돌 그냥 돌 와요.
오케이, 오케이.
돌 와.
돌로 다시 복귀.
나 또 올라와요.
네. 빨실 그만.
음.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살짝.
돌 한 번 더.
아, 씨, 홈런 당해가지고.
네. 저 한 줄 맞을게요, 저.
오케이.
왜 맞아?
한 줄. 나이스.
굿.
빨실 조금씩.
이제 빨강 맞으면 될 듯?
빨실 한 줄 정도.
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빨실 한 번 더.
7.
오케이, 혼돈.
타임 시작.
예.
나이스 게이지.
예. 혼돈 좀만 높여줘요.
네. 저도 혼돈 가 있을게요.
이 다음 실 보고 갈게요, 전.
음.
네. 빨실 그만.
오케이.
됐다?
오케이, 갈게.
됐다? 오케이. 아, 잠깐만.
혼돈 살살 때릴게요.
나 bind 걸렸다.
레템만 던질게요.
나 오리진 그냥 아꼈다.
저도 좀 더 까도 되겠지?
음.
혼돈, 혼돈.
오케이.
조금만 더 까고.
혼돈, 혼돈, 혼돈 복귀.
혼돈,
노랑, 노랑, 노랑.
저 혼돈.
혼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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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돈.
혼돈 모자리다.
저 혼돈 와 있어요.
혼돈 와.
같이 있어, 같이 있어, 같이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오케이.
어여,
다시 초실, 초실.
됐다, 됐다, 됐다. 복귀, 복귀, 복귀.
돌, 오케이.
확인하게.
<laughs>
<laughs>
오, 뭐야.
아, 나 오리진을 씨발. 존나 못. <laughs>
우리는 끄자, 씨, 눈 아프고.
나이스.
오리진 언제 쓰려나.
빨강, 빨강.
아.
빨강.
네, 빨강 맞을게요.
<laughs>
<laughs> 한 번에 쭉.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눌러주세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안정적이다.
오케이. 하나 터져도 괜찮아요.
정신은 맞대.
터트려도 되나요, 그럼?
그건 아니고요.
그건 아니고요.
<laughs> 단추 조심.
네, 괜찮다며.
<laughs>
노랑 맞읍시다, 노랑.
노랑 확인.
네.
자, 운동. 여기 납치당했어.
빨실 맞지 말고.
응?
음.
나이스. 다시 복귀할게요. <clears throat> 단추 조심.
단추, 단추, 단추.
Good.
군기 많으니까 초록 좀만 높여줘요.
네.
음.
야, 야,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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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납치당했었어.
초록, 초록.
나 초록 잠깐 가 있을게.
단추, 단추, 단추.
왔어, 왔어, 왔어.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초록.
오, 단추.
네. 나이스.
굿.
오케이, 뒷꼬리 조심, 뒷꼬리 조심.
어우, 씨발, 초록 왜 이렇게 많아.
혼돈, 혼돈.
혼돈으로, 돌에서 혼돈으로 하자.
네, 저도 혼돈 있어요.
굿.
오케이.
좀만 더.
됐어, 됐어.
한번 빌드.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나 또 납치당하냐? 오케이, 복귀했어요.
포션빨로 왔다가 한입 당해.
<laughs>
아니, 잘.
냠.
아, 씨발.
<laughs>
오늘 자주 보네요.
아니, 포션 빨러 가는데, 씨발.
올 때마다 공기네.
돌아올 때 갑자기 손심.
아까 극딜할 때 극딜 하려는데 와가지고
손 조심.
아니, 씨.
잘 가.
나갈 때까지 기다렸다.
<laughs>
길가에.
예, 초실 조금만.
오케이. 초록 좀만 더.
초록 높여주세요.
네. 네.
잠깐만.
초실. 초실.
오케이.
오케이, 이제 혼돈 슬슬 낮추자.
한 번만 더 맞을게요. 네.
실 한번 보고 차징.
오케이.
빨강 맞을게요.
빨실 초실.
굿. 좋아, 좋아, 좋아.
시작.
딱 좋다, 딱 좋다.
너무 많은데, 빨강이.
너 웰로우.
응?
페이지 좀 돌려주세요.
응?
빨았어, 빨았어.
아, 가자.
오케이.
네.
가자. 딜버가.
내 풍마 맛 좀 봐라.
오, 나 혼돈가 있어.
<laughs> 승마 맛 좀 봐라 이러고.
<laughs>
방금 뾰뾰뾰뾰뾰 그 소리 그거임?
쭈불쭈불.
아하. 아우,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오.
아.
깔끔하네.